네, 안녕하세요. 다보나입니다. 오늘은 부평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A동, B동, C동 총 3동으로 규모가 굉장히 큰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갈산역 전철역과 바로 앞에 붙어 있어서 동선이 굉장히 좋으며 부평 IC와도 가까워서 아주 최적의 위치에 자리 잡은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네, 복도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요. 바로 앞으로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2대나 있어서 물건을 나르고 싣기에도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사무실 내부를 좀 보여드리려 하는데요. 지금 현재 위치의 사무실은 81평으로 굉장히 넓은 사무실로 되어 있고 책상이 비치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사무적으로 만들어진 공간이어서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책상이 비치되어 있어요. 같은 사무실로 사용하시기에는 바닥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곳은 지식산업센터여서 용도가 공장으로 나와 있는 용도가 있고 사무실로 되어 있는 용도가 있는데, 이곳 같은 경우는 현재 사무실로 되어 있고 책상이 전부 다 비치되어 있어서 그냥 사무실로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곳은 지금 사무실 안쪽으로 발코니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 창문이 열려서 내부 환기시키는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곳을 약간 커피 머신 같은 거 놔두고 직원들 휴게 공간이나 커피 티타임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갈산역과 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좋은 위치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보여드렸고요. 다양한 평수, 매매, 임대 매물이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사무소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